조직스토킹 범죄가 만든 사회적 불평등, 가해자 가족의 그늘에서 드러나는 현실. 서론. 조직스토킹 범죄에 연루된 범죄자들이 잊지 못할 우스꽝스러운 집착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은 마치 시대극 속에서 집착하는 연인의 모습이 연상됩니다. 그들은 자신이 피해자에게 특별한 존재라고 믿으며 온갖 수단을 가리지 않고 그에 대한 의존과 맹목적인 집착을 드러냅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이 어떻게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지를 짚어보면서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가해자들의 찌질한 행동을 통쾌하게 비꼬아 보겠습니다. 토론 조직 스토킹의 수법과 그들의 집착. 가해자들은 특정 개인을 괴롭히고 감시하는 방법으로 여러 기괴한 수법을 사용합니다. 속삭임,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 멀리서 외치기. 이 모든 행동은 마치 사랑에 빠진 사람이 그리움에 사로잡혀 애틋하게 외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애틋함은 단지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속삭임과 일상대화, 너 거래할 때 조심해 라는 애매모호한 경고는 마치 연인이 상대에게 너 정말 아끼는 느낌이 들어 라고 말하는 듯하지만 사실 듣는 사람에게는 전혀 관심 없는 소동일 뿐입니다. 피해자는 이들의 존재가 전혀 상관없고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다고 오해하는 기가 막힌 현실을 비웃게 됩니다. 멀리서 외치기, 외부에서 괴성을 지르며 상처 주기를 반복하는 이들의 모습은 오히려 그 곤란한 행동에 더 많은 비웃음을 자아냅니다. 과연 누가 이 행동을 보고 아무리 사랑에 빠진 사람도 이렇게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까요? 우리는 연결되어 있어 라는 그들의 외침은 마치 우주에서 외롭고 방황하는 연인의 슬픈 연가처럼 비극보다 희극을 더 짙게 남깁니다. 공사 현장과 오토바이 배달부 더 웃음을 주는 것은 바로 이런 수법입니다. 공사장 인부가 공사 소음에 무뎌 통화하는 모습, 혹은 배달부가 잠깐 스쳐 지나가며 너 잘 지내지? 라고 묻는 모습은 그 애틋한 감정이 아닌 변태적인 침해로 마무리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